뭐야? 엥? 뭐야? 이거 왜 샀어요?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녕.
이곳은 공항입니다. 공항. 와, 어디 놀러 간다. 우리는 브이로그는 못 찍겠다.
약간 창피해. <laughs>
<laughs>
저희는 제일 재미있는
맞아, 저희는 지금 제일 재면서를 갑니다.
못 찾겠습니다.
저희 저기 있다가. 자, 오늘의 점심은 가라아게 덮밥, 아니 커리, 돈가스 커리 하고 생일자 하네요. <laughs> 어렵게 어렵게 탄 버스. 고고싱.
저희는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와, 보이나? 보여요? 비행기 날아가는 거? 안 보이나? 뒤에 사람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곳은 파라다이스 호텔. 이곳은 원더박스. 우리는 도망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맞아, 너무 아가들을 위한 거라서 우린 탈 수 없어.
할 게 없어요.
<laughs> 자, 이곳은 호텔 로비. <laughs> 자, 우리 같이 찍자. 와.
됐다.
놀이공원 갔다가 피곤해서 쓰러진 한해원.
어?
<laughs> 들켰죠?
<laughs>
<laughs> 오, 지금 잘 나오는데.
2, 불이 켜졌습니다.
떠라라라따.
오, 너무 좋다. 올라와. 혜린아, 너 이름 써있다.
어? 이건데? 와, 아 이게 한혜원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한혜원님이어야 되는데. 와, 멋지다.
이따가 여기서 음악 신청하면 되겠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인. 그리고 이건 뭐지? 아, 모르겠네. 뭐지? <gasps> 이거 뭘까요?
어? 오, 지갑인가?
그런가? 자, <gasps> 진짜 지갑인가 봐요.
영국산이래. 우와.
초콜릿이에요.
와.
엄청 비싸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요만큼 줘가지고 어떻게 붙여. 뿌이.
사파리 파크. 앵무새들이 날 반겨준다. 반겨준다. 앵무새 안녕. 안녕 한혜원. 테트리스 뿌요뿌요는 뭐야?
몰라. 근데 이거 안 움직여, 얘는.
아, 내가 하는 거구나. 테트리스 할래 뿌요뿌요 해보자.
너 하고 싶은 거 해봐.
뭐야? 무슨 이상한 마법사 같은 거 있네. 어? 어떻게 했어? 어? 내가 이긴 거야?
말도 안 돼. 나 이제 알았어. 나 이제 알았어, 예린아.
어? 너 이름 봐라. 나 그만할게.
아, 나 잘했는데.
아, 재미없어.
6.5 맞죠? 6.5 맞죠?
와,
그래도 두 개 다 전필이야.
확정됐대요.
확정났어요.
나다. 우린 어디 가요?
수영장.
수영장 안녕.
<laughs> 너무 예뻐. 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근데 내가 뭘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어? <laughs> 너무 예뻐. 해원아 진짜 예뻐. 너 얼굴은 안 보이거든? <laughs>
일로 와. 같이 찍어. 일로 와. 너 들어가 봐.
봐봐. 내가 우물안자 할 거야.
어때? 어. 너무 예쁘지? 안 돼! 우리 사이에 해를 두고.
이렇게 해봐. 여기로. 아, 얼굴 상태는 조금. <laughs> 다시 뒤돌아가자.
얼굴 많이 나오면 안 돼? 역광이 좋아요.
어, 괜찮은데? <laughs>
안 떠져, 엄마. 나는 비행기 온다.
어때? 왜? 창피해. <laughs>
띠용. 띠용. 네, 됐어?
어, 화보예요, 화보. 구두를 구겨 신은 그녀.
빠밤.
맞아.
진짜 유튜브 다 되셨네요. 근데 이 정도 아니나요?
내가 진짜 한혜원의 생일을 위해서.
어?
어? 아니야.
어?
내가 최고의 생일을 만들어주려고. 여기, 여기, 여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맙다.
어? 여기 맞아. <laughs>
입성.
우리가 이렇게 세팅했어.
이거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우리 부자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이거 봐. 진짜 토마토들이 올라가 있어. 난 이게 미트볼인 줄 알았는데.
난 토마토인 줄 알았지.
어때?
먹어보자. 헉, 하야, 빵 먹어볼래?
우리 일단 식전빵부터 먹자, 여기.
그래. 너가 먹고 싶은 거 골라.
반반 먹자. 아, 편의점 가야 돼.
<laughs>
이것도 왜 유명한 거야?
왜? 너 이거 딸기잼 아니라 케첩이야.
<laughs> 알아.
<laughs> 아, 피곤해.
맛있어요. 고가 떨어지겠다.
응! 와인!
와우. 어, 따도 되는 거지.
응.
아니, 또 유튜브 때문에.
왜? <laughs> 한혜원 생일 축하. 아.
아, 혜리 태어나지 말걸. 남자친구랑 어떡할 걸.
원래 이 맛이 맞아?
몰라.
남은 건 가져가, 집에.
음.
어, 야, 냄새 미쳤어. 근데 너무 좋은 냄새나. 혜원아, 맡아봐봐. 아, 알았다. 이거 버거를 우리가 만들어 먹는 거 아니야?
싫어. 그냥 따로따로 먹을래.
그래, 알았어.
맛있어?
야, 스테이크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지?
녹아.
에?
음. 음.
녹는다고? 녹진 않는데? <laughs> 너 원래 생일 싫어했잖아. 기억나?
아니,
너 생일 싫어했잖아.
왜?
나한테 싫다 그랬잖아, 생일.
왜?
막 선물을 주고받아야 되는 게 싫다고, 귀찮다고.
맞아.
막 별로 안 친한데도 막 주고받고.
근데 지금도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이거 언제 반납하는, 어떻게 반납하는 거야? 응? 어떻게 반납해, 이거? 아, 식자를 맞추는 영번호로 전화 달래.
아, 가져가시는 거야?
여기 써져 있네.
민망해.
저희 이렇게 어지럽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하루 종일 먹으면 한 새벽 5시에 먹으면 그때도 오시나?
해볼까?
<laughs>
근데 분명 그거 전화기 귀찮아서 끝까지 안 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못된 사람.
그럼 냄새 나서 어떻게 살아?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이제 해야 될 거 없지?
뭘? 응.
응! 개구리야.
아, 맞다. 나 케이크.
맛있다. 너 리치 좋아해?
응. 왜?
저거 리치 맛이야. 컵케이크.
아, 진짜 레드벨벳인 줄 알았어.
레드벨벳 아니야. 너 레드벨벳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내가 저번에 너 투썸 레드벨벳 케이크 사갔는데 너 안 좋아한다 그랬어.
<laughs> 내가?
아. 구출, 구출. 양파로부터 구출. 양파 향이 묻고 있어.
너 그렇게 편식해서 어떡할 거야?
나 안 편식해.
너희 집에서 너가 제일 심하지?
아, 내가 안 먹는 그 범위가 넓어서 그렇지 편식하진 않아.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 저거 해야 되는데 귀찮네.
같은 말 아니야? 가스라이팅 아니야? 뭐?
시리야, 시리야, 영상 좀 멈춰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와. <laughs> 수박이다.
먹어봐.
아니, 이거 떼야지, 친구야.
이거?
응. 못 써 개구리알 젤리. 물 붓는 선.
저기 있잖아.
아, 여기까지 물.
거기 있잖아.
아, 맞네, 맞네. 이게 물 붓는 선이. 나 DP 아는데.
어?
나 DP 아는데. DP 그 탈영병 했을 때 충성.
엄마, 나 밥 먹었어. 오빠, 혜린이가 옆에서 자꾸 자기 DP 봤다고 100번은 말해. 자기 DP에 대해서 좀 안다고. 응?
해보겠습니다.
인정.
너도 한번 짜볼래?
아니. 재밌냐?
너도 해볼래?
아니. 너가 너무 웃겨.
<laughs>
그걸 행복해하는 너가 너무.
근데 이거 재밌어. 신기해. 하면 빵꾸 끼지 말라 그랬지. 야, 빵꾸 끼지 말라 했지 않아, 뭐. 됐다. 비주얼이 좀.
응, 오늘 한 번에 붙여줄.
자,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혜연아, 너 이거 먹어봐봐. 국물. 진짜 맛있어.
아, 싫어.
아니, 진짜 맛있어서 그래. 한 번만 먹으면 안 돼? 나 아까 국물 안 먹었잖아.
먹었어, 먹었어. 너무 달아.
아니, 이거 안 달아. 약간 새큼한 맛이야. 진짜 먹어.
근데 간지나잖아.
해원아, 잘 자.
안녕.
오늘 생일 축하했어.
내일도 내 생일이야.
내일도 너 생일 축하해줄게. 잘 자, 뿅!
아, 졸리다. 근데 잠 안 올 것 같은 졸리가 알지.
너도 잘 자, 뿅이라고 해줘.
뿅, 잘 자.
Hello, good morning. 오늘은 2일차 아침.
아, 나 근데 진짜 잘 잤어.
못 잔다며.
너도? 넌 진짜 잘 자더라.
나 못 잤는데?
뻥치지 마. Good morning, everyone. 응? 어제 신은 양말 또 신기.
자, 여기가 저희 방 view인데 밑에 보면 이렇게 정원이 있고 여기 보면 이게 보인답니다. 비행기 날아가는 게. 하루에도 수백만 번씩 비행기들이 뜨고 내리고 있어요.
하루에도 내게 사랑을 말하고.
여기 또 내리는 거 보여요? 보이시냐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얘는 내리고 쟤는 뜨고. 와, 멋지다. 안녕. 왜 반려동물? 하늘 푸른디야.
근데 왜 안 와?
구름. 얘는 구름이가 생가 봐. 너는? 강아지 수박이. 나는 고양이 모카.
아니, 안 먹어.
어?
우리 이거 먹고 열심히 물놀이 해보자.
그래, 좋아. 자, 하나, 둘, 셋. 눈 잠깐만, 눈 뜰 거야? 아니. 하나, 둘, 셋. 쌩얼. 와, 인어공주 같다.
우리?
아니, 좀. 어, 잘 안 보이네? 어, 혼자 켜지고 있었어. 혼자 켜져 있었어. 난 안 눌렀는데.
안 돼! 나 방금 켰
자, 우리가 오늘 먹을 것은 짜잔, 맥반석 달걀과 식혜. 이곳은 어디죠? 먹겠습니다.
정말 비쌉니다. 유튜브 다 되셨네요.
설마 식혜가 추락사거나 좀 불쌍하다.
혹시 우리 식혜 못 먹는 건가요?
<laughs> 다가가서 먹으세요.
네.
봐봐. 해서 여기 안에서는 영상도 볼 수 있고 그렇다. 릴렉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계란 안, 이거 소금 안 찍어 먹었어?
응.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
몰라.
맛있어?
응.
맛있어?
진짜 달아.
<laughs>
음.
맛있지?
역시 한상이 짝꿍이네. 호텔은 왜 비쌀까?
이런 걸 공짜로 할 수 있으니까.
아,
밥은 왜 비쌀까? 물가를 맞춰야 되나. 있어 보이려고. 왜냐하면 호텔 방비가 비싼데 밥값이 싸면은 없어 보이잖아.
계란 껍질 씹었어.
응. 난
너도?
안녕.
주시기 바라며 시민행위는 교통사고와 직결된 만큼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떨려. 진짜 웃기네.
넷째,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과도한 장난과 음주 후 시설 이용을 삼가 주시기 바라며 직원의 큰
귀 옆에서 소리가 나는 매직.
자료가 있다고 해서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한우는 뭐하고 있나 볼까요? 비행기가. 자, 우린 이제 마지막 식사를 하려고 쌀국수를 했는데 생각한 면과는 달라서 걱정 중인 한혜원 양.
마지막.
실망한 한혜원 양. 여기는 공항 옆이라 그런지 물도 공항처럼 주네.
먹어볼래? 계피 맛 나.
응! 물 향이 나네.
그네. 괜찮아, 소스가 있잖아. 양파도 안 주네.
상당히 불만인 한혜원 씨. 나는 낙원라면을 매운 소유라면을 기다리는 중.
음,
어떠십니까?
맛있다.
아, 좋아. 내 음식. 안녕 파라다이스. 혜원아 생일 축하했어.
<laughs> 아, 좋다. 뭔가 밖에 오랜만에 나오는 기분이야. 감옥 탈출한 느낌 알아?
응.
원래 쌩얼에 마스크 쓰는 거야.
안녕.
확 진짜 때릴까?
어?
나도 무단횡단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어때?
어, 뜬다. 어, 그니까. 넌 지금도 영향력 있어.
응? 야, 벌금 내고 끝인데?
내가 기사 써줄게.
단독.
단독.
한혜원. 인천에서 무단횡단했다고 밝혀져. 오, 이거 놓치면 큰일 날.
오, 왔다. 안녕 해줘. 즐거웠던 해원이 생일 기념. 여행도 끝.